결혼 전보다 연애 때가 더 좋았다. 자, 이제 저희 4화로 찾아뵙게 되는데요. 꽤 긴 시간이었죠?
벌써 4화 많이 왔다.
많이 났다. 피디 양반 그만하시죠?
저요?
<laughs>
두 분은 이제 연애는 결혼을 하기 위한 과정이라고 생각하는지 아니면 연애와 결혼은 완전 다른 것이라고 생각하는지.
사실 완전히 다르다 생각할 수는 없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연애의 목적이 결혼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거든요. 연애를 하다 보니까 결혼이 하고 싶은 상대가 생길 수도 있지만 연애를 해서 무조건 결혼으로 가야 된다 라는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연애를 했는데 목적이 결혼이 아니다, 그럼 우린 헤어져 라는 거는 조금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어떻게 보면은 조금은 느낌이 다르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연애의 끝은 결혼, 연애는 결혼으로 가는 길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게, 물론 아닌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은 둘 중에 한 사람이라도 연애의 끝에 결혼으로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놔줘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음,
연애를 뭐 짧게 하면 뭐 몇 달, 뭐 길게 하면 뭐 2, 3년씩 더 오래 가는 경우도 많잖아요. 저희가 이제 뭐 연애 결혼을 하는 나이 때는 보통 한 20대 후반에서 이제 요즘 좀 늦어지긴 했지만 30대 중반까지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 2, 3년이라는 시간은 굉장히 긴 시간인 거잖아요.
음.
그 서로 의견이 같으면 상관이 없지만 다르면 좀 놔주는 게 맞다라고까지도 생각을 해요. 일단 연애는 결혼을 가는 과정이다.
그러면 이제 결혼하신 분한테 하나 여쭤볼 게 있는데 연애 때와 결혼 때가 차이가 있는지.
연애 때와 결혼 때의 차이는 상대방의 유무인 거예요. 그 유명한 글 있잖아요. 여자친구랑 재밌게 놀고서는 밥 먹고 영화 보고 집에 가야 된다, 안 간다. 그렇게 10년째 안 가고 있다. 그게 결혼 생활이다. 라는 말도 있잖아요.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그 집에 가는 시간이 아까웠었는데 이제는 가지 않아도 되니까 너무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가장 큰 차이점은 상대방의 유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이거는 결혼 전보다 연애 때가 더 좋았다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나요?
결혼 전보다 연애 때가 더 좋았다. 서로의 애틋함, 그게 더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가끔씩 보여야지 서로 좀 좋잖아요. 연애 때 서로의 애틋함이 너무 애절했죠. 집에 가면서 전화를 하면서 잘 가고 있니? 보고 싶다. 우린 왜 떨어져야 되니? 하다가 막상 붙어있어요.
좋죠. 좋은데 가끔씩은 그런 애틋함이 그리울 때도 있다.
싱글인 분이 봤을 때 결혼한 사람이 가장 불쌍해 보이는 순간이랑 가장 행복해 보이는 순간.
뭐 이건 불상은 모르겠는데 딱 머릿속에 하나 떠오른 게, 술자리가 있거나 그러다 보면은 꼭 결혼하신 분들은 한 9시쯤 전화가 와요. <laughs> 그래서 그 전화를 받고서 이제 뭐 나 10시까지는 들어가 봐야 돼, 11시까지는 들어가 봐야 돼. 그 부분은 조금 어떻게 보면은 좀 안타깝고, 불쌍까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좀 뭐 안타깝거나 뭐 나만의 시간이 좀 줄어드는 거니까. 좋아 보이는 점은 일단 뭘 하나 어디 놀러 가거나 할 때 당장 나 어디 같이 놀러 갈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뭐 친구뿐만 아니라 연애를 할 때도 뭐 갑자기 불러내기가 쉽지 않잖아요. 뭐 갑자기 뭐 나 어디 가고 싶어 하면 물론 나와줄 수도 있지만 그게 부르는 게 쉽지가 않은데 일단 같이 사니까 일단 부르기는 <laughs> 쉽잖아요. <laughs> 옆에서 이제 어디까지 놀러 갈래? 일단 물어볼 수 있으니까 뭐 그런 점은 되게 좋은 것 같다.
무조건 매일 데이트해야 하는 연애 대 그리고 주말만 만날 수 있는 결혼.
저는 그렇게 되면은 주말만 만나는 결혼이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 매일 하는 데이트는 언젠간 의무감으로 변할 것 같아가지고 그럴 바엔 차라리 주말만 만날 수 있는 결혼이 나을 것 같은 게, 애틋함부터 시작해서 내가 어쨌든 결혼했다는 것 자체가 그 사람이 정말 좋다는 거잖아요.
이건 저도 주말만 하는 결혼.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인팁. <laughs> 아니, 점점 이거 MBTI 맹신론자 같아 보이는데 인팁이기 때문에 혼자만의 시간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매일 같이 본다? 물론 좋겠지만은 좀 자신이 없어요. <laughs> 이게 매일 나 혼자만의 시간 없이 같이 있는다. 그거보다는 주말에만 만나더라도 주말에만 만나는 결혼한 상태가 낫지 않을까.
주말 부부.
주말 부부.
그럼 마지막 질문으로 각자 결혼이 내 삶에 차지하는 부분이 어느 정도인지, 몇 퍼센트인지.
저 같은 경우는 뭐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죠. 100% 100%입니다. 100%.
한 30% 정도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꾸준히 이 머릿속에 결혼에 대한 생각은 계속 하고 있다. 하지만 그게 주는 아니지만 꾸준히 하고는 있다 정도. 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아.
안녕.